오늘 잘살아보자. 응. 뽕구씨도, 뽕구씨 화이팅! 뽕구씨 화이팅! 너희는 너희 마음대로 하고 사세요. 알았지요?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어휴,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어. 오야, 오야, 오야. 니 하고 싶은 대로 해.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너희들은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. 너희는 알았지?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사진 좀 보자. 얼굴 좀 보여드려. 이리 와. 얼굴 좀 보여드려. 카메라 만지면 안 돼. 이리 와. 아이고, 참말로 시상어 이거 참 좋다. 이 문디 발톱은 아파 아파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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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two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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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파. 딱 아이고 아파. 씨. 딱. 야, 야, 카메라를 만지지 마라, 이 자식아. 이씨. 오늘 너가, 너가 화면에 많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. 빨리 와, 빨리 와. 이리 와. 야! 이씨, 그 카메라를 만지지 말고, 이 새끼야. 이씨. 이리 와, 좀. <laughs> 빨리 와. 빨리, 빨리. 아이고, 아파. 진짜, 씨. 팍! 아이고, 너그 마음대로 하고 사세요. 아이고, 나, 나가. 아이고, 아파, 아파! 아이고, 아파. 참말로, 시장. 문디 지랄하고 자빠졌네, 진짜. 아이고.